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은 베드로전서 2장입니다. 2장 우리 7절에서 10절까지 같이 우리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어떻게 정하신 것이라. 그러나 너희에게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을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이런 축복을 받았습니다. 저는 여러분 보면 좀 부럽습니다. 평신도 제사장 사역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여러분의 특권이고 축복입니다. 저는 정하다가 내가 제재당하고요, 당에 불러 혼이 난 적이 있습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오늘 저희 당신의 고통은 어떻게 해결되었습니까? 끝났습니까? 안 끝났습니까? 끝났지요. 자, 우리는 중요한 부분이 여러분은 전도자입니다. 우리가 현장에 가장 시급한 것, 우리 여기에 답을 주고 그를 끌어낼 수 있는 전도자입니다. 여러분 오예배는 여러분 현장에 필요한 메시지들입니다. 지금 우리 교재가 복음편에 이어서 새생명 새생활 교재 지금 5과제 들어갑니다. 여러분이 꼭 써보기 바라고요. 우리는 뭐합니까? 여러분 현장에서 우리는 이 갈보리산 우리는 이 운동을 해야 됩니다. 무슨 말입니까? 결과 우리는 각인 싸움입니다. 우리는 옛 각인과 새 각인의 싸움인데요. 우리는 자꾸만 그분의 자녀고 복음 받아도 우리는 자꾸만 안 끝났다 생각하거든요. 그렇잖아요. 우리 인생 문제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우리의 모든 문제는 여러분이 이것을 선포해 줍니다 됩니다.
갈보리산은 언약의 미션을 선포해 줘야 됩니다. 우리에게는 어떤 것도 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인생의 결론과 우리가 답을 찾아주는 그 사역을 하랐습니다. 넘어지면 일어나면 됩니다. 부러지면 뭡니까? 기부사하면 됩니다. 그러잖아요. 그 문제 아니랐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진짜를 보랐습니다. 이거 따라가야 됩니다. 왜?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란 것은 다 이루신 복음입니다. 이걸 계속 각인되면 됩니다. 우리가 자꾸 문제가 없다, 문제가 있다니까 걸려들거든요. 우리는 어떤 문제도 이미 끝난 문제입니다. 다 이루신 복음의 사역자입니다. 이걸 우리는 끊임없이 말씀해야 되고요. 자, 예를 들어 보세요. 요셉이 만약에 문제다 해보세요. 얼마나 기구해집니까? 왜 형들 때문에, 왜 내가 이렇게 미움을 받아야 되고, 왜 노인생이 되고, 왜 또 누명 쓰고 내가 또 이렇게 간암 아닌 간암죄로 잡혀가야 되고, 보통 일입니까? 이 속에 보면 전부 나를 위한 기회 아니겠어요? 나를 위한 시간표입니다. 성도의 문제는 뭡니까? 여러분 하나님 위해서 이렇게 이 답을 주는 축복의 시간입니다. 이 응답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복음은 뭡니까? 다 이루신 복음입니다. 우리는 뭡니까? 이 부활하신 복음은 승리의 복음입니다. 이것을 내가 붙잡고 누려야 된다. 자, 우리 두 번째는 뭐합니까? 이 감람산 운동을 여러분이 계속 해야 됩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의 뿌리입니다. 자, 여러분 속에서 하나님 진짜 우리란 말씀에 요 미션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기 인생을 좌우합니다. 성도가 언제 성숙해집니까? 언제 말이 바뀝니까? 그 개인 속에서 말씀이 묵상되어지고 말씀이 없어지면 이미 그 사람은 상처에 빠져나와 버립니다. 중요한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이 내가 말씀의 미션이 붙잡힌다는 것은 이미 여러분 치료받은 자입니다. 어마어마한 시간입니다. 자, 우리는 이 말씀에 이룰 수 있는 그런 축복의 사람입니다. 이것 전달자라습니다. 우리는 그래요. 우리가 실제로 사도행전 우리가 1장 3절 말씀들은 주의 나라의 미션이 우리가 이거는 뿌리입니다. 여기에 내려지면 우리는 바뀌어집니다. 결과 말씀 뿌리거든요. 여기서 나를 찾아야 되고요. 세 번째는 뭐냐? 우리의 가장 큰 응답은 이 마가다락방의 운동입니다. 여기 나를 찾으셔야 됩니다.
우리 한빛교회는 똑같은 교회 다른 교회입니다. 뭐가 다릅니까? 이 세 가지가 다릅니다. 우리 여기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뭐냐? 자, 다른 게 아닙니다. 우리의 어떤 세상적인 배경과 그 힘과 권력과 지식이 아니고 하나님 뭐합니까? 우리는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오직 능력입니다. 우리는 이 오직 성령의 능력만이 내가 삼아야 된다. 저와 여러분들은 복음의 능력이 됩니까? 된다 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 맛을 본 여러분들은 증인이 되어집니다. 그때 보시면은 사도행전 1장 14절 말씀 우리는 이거 붙잡고서 오직 뭡니까? 기도의 증인입니다. 오직 기도입니다. 참 여러분이 이 시간이 굉장히 힘들 수도 있습니다. 답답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나에게 지금 나를 여기 집어넣는 시간입니다. 지금 나에게 여러분 삶을 통해서 모든 뿌리와 여러분 각인 뿌리, 우리는 모든 체질을 하나님 각인을 바꾸는 시간입니다. 이걸 주기 원하거든요. 그게 뭡니까? 여기 오는 부분 우리는 무슨 삶입니까? 증인의 삶이 되어집니다. 오늘 나에게 마가다락의 그 말씀이 나에게 성취되어지고 이것이 이루어지는 이 증인의 삶이었습니다. 자, 그래 보세요. 우리는 뭘 보여야 됩니까? 여러분들은 여러 사건 만나면은 우리가 낙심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만약 사실을 인정하면 됩니다. 인정만 하면 됩니다. 자, 사람은 뭐합니까? 완벽한 자가 없습니다. 나는 뭐합니까? 연약한 사람이구나. 인정을 하세요. 여기는 뭐가 필요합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보여지겠죠. 인정을 해야죠, 우리가요. 지금 뭐 정치적으로 누구누구가 지금 뭐 워낙 자기 삶을 드러냈다가 이번 드러나니까 인정하면 되거든요. 나는 약한 자입니다. 인정하면 되어져요. 변명할 것도 없어요. 그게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뭡니까? 나는 죄인이구나. 이 땅에 여인이었습니까? 한 명도 없다 했어요. 그래서 모든 자에게, 나도 모든 자에게는 이 예수의 복음이 필요한 자로습니다. 이것을 붙잡으면 삽니다. 내가 회복되는 시간이고, 자, 우리가 사람 때문에 시험 들 거 낙심할 것도 없습니다. 뭐가 필요합니까? 모든 자에게 뭡니까? 모든 자에게는 이 예수의 복음 받을 대상자들입니다. 나도 상대도 뭐 이걸 보면은 우리는 좀 기회가 되겠죠. 이게 나인 것입니다.
우리 사역자 여러분들은 중요한 부분이 하나님 앞에서 사실적인 믿음을 붙잡아야 됩니다. 이걸 우리가 붙잡아야 됩니다. 우리는 보세요. 자, 우리는 늘 예배 때마다 신앙 고백합니다. 우리는 이 그리스도만이 모든 것입니다. 요 믿음의 고백자입니다. 이게 구호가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서 정말 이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모든 것임을 우리가 답을 내고 요 믿음을 찾아내야 된다. 저는 맞습니다. 저도 청년 때 열심히 살아보려고 믿어보려고 무단히 애썼습니다. 기도도 많이 해봤고요. 기도도 많이 담았고요. 때로는 금식도 해봤고요. 그러나 뭡니까? 이 그리스도 외에는 참 믿음이 없어요. 이 믿음이 최고, 이 속에서 모든 말씀이 들려지고 성경이 살아나고 하나님의 의가 되어지고 성령이 사는 시간입니다. 이 속에 다 나와버려요. 자, 그럼 보세요. 우리는 뭡니까? 우리는 육신것이 아니 영적인 축복이, 이 축복이 모든 것이구나. 요것을 아는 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그렇습니다. 교회 앞에서 딱 안내원이 있어가지고 오늘 당신 교회 안 오고 저기 놀러 가면은 100만 원 줄게 봉투 주면 어떻게 하랍니까? 우리가 갈등되거든요. 왜 눈에 보이는 것이니까. 우리는 이 복음의 모든 일단 우리는 영적인 축복이 내 것이라고 습니다. 육의 것은 뭡니까? 때로는 양보하셔야 됩니다. 때로는 버려야 됩니다. 왜? 여기에 따라오게 만들기 때문에. 또 우리는 뭐냐? 이 복음의 능력만이 내 것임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거기에 납니다. 여러분 이런 축복을 가진 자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의 현장에서 어떤 사역자입니까? 우리나라 앞에서 이 세 가지를 바꾸어주는 답을 가진 사역자입니다. 우리는 보세요. 인생의 운명을 바꿔주는 사역자입니다. 맞습니까? 자, 보세요. 우리는 이 예수 생명의 복음만이 인생의 모든 운명을 바꿔버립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는 뭡니까? 모든 인생의 방법을 바꿔줘 버립니다. 뭐가 방법입니까? 우리는 주를 바라보는 요 집중의 시간, 이것만 되면은 우리 인생은 바뀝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중요한 부분인데요. 내가 하나님 앞에 집중만 됩니까? 삽니다. 뭐가 안 됩니까? 집착 안 되잖아요. 그죠? 불안합니다. 답답합니다. 화가 납니다. 집착이거든요. 집중됩니까? 여러분 편안해집니다. 내가 누려집니다. 상대가 이해되집니다. 이 축복이 다가 되겠죠. 자, 우리는 뭐냐? 하나님의 능력만입니다.
이것이 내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을 다 붙잡기 바라고요. 자, 오늘 오가 뭐랬습니까? 서론에 뭐랬습니까? 모든 사람은 나름대로의 고통의 문제를 안고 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원래 인간은 영원한 행복을 누리며 살도록 창조하셨다. 인간이 하나님을 떠난 범죄하면 그때부터 고통 가운데 빠지고 말았다. 그래서 하나님은 구원받은 당신이 이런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을 원치 않으신다. 당신의 모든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습니까? 여러분 답을 찾아야 됩니다. 자, 첫째 메시지가 뭡니까? 인간의 고통은 언제 시작되는가? 고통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틀린 거 아닙니까? 우리 부모 잘못 만나가지고, 응? 내가 친구 잘못, 결혼 잘못 만나가지고 고통 납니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수천 수만 가지 문제에서 우리는 모든 인생의 결론을 찾아내야 됩니다. 그게 우리 다기 때문에, 자, 성경을 보세요. 우리의 모든 고통의 시작은 창세기 3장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문제였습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어야 됩니다. 언약 밖에는 뭐가 있습니까? 여기는 사마귀가 기다립니다. 그렇잖아요? 뭐랍니까? 여러분의 동기를 계속 자극시킵니다. 그렇잖아요? 육신의 것을 우리를 망하게 만듭니다. 육의 것만 뜨게 만들어버려요. 자, 그래서 불신자라면 떠난 문제고 신자는 하나님 언약을 떠난 것입니다. 언약을 못 누린 것입니다. 똑같은 겁니다. 자, 결과 보세요. 이 결과 누가복음 16장 19절에서 오늘 31절 말씀 보면은 부자와 나사로가 놉니다. 부자가 가진 거 뭡니까? 그런 세상적인 큰 명예와 배경을 가졌어요. 권력을 가졌습니다. 돈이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런 수많은 친구, 늘 그런 보세요. 가진 것 때문에 늘 쾌락을 즐겼습니다. 여러분, 가진 자는 뭡니까? 불신자는 다 쾌락입니다. 안 보이게 즐깁니다. 그거밖에 없어요. 이 땅이 아니까. 자, 나사로 가진 뭡니까? 나사로는 예수 믿는 복음 하나 가졌습니다. 그럼 보세요. 영원한 걸 붙잡았잖아요. 똑같은 건 차이가 나버립니다. 우리는 이 영원한 세계를 붙잡은 자들입니다. 요게 나인 것입니다. 세상은 뭡니까? 세상 기다잖아요. 결과 보세요. 이 세상은 이 사단이 갖다 준 12가지 똑에 딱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갇혔다니까요. 무슨 말입니까? 자, 우리는 모르게 사단이 다 올무를 쳐놨어요.
우리 시골에 가면은 이렇게 쭉 남밭을 만들어 놓고 밭이 있으면은 뭐가 내려옵니까? 자꾸 이렇게 짐승이 내려 뜯어먹잖아요. 그럼 뭐랍니까? 요 길목에다가 뭘로 올무를 딱 만들어 가지고 딱 해놓으면은 다음날 가면 나옵니까? 껑을 놓으면 껑이 잡히고 노로 잡으면 노로가 잡혀요. 올무로거든요. 네. 이 사단이 우리가 뭡니까? 우리의 것을 가지고 자꾸 나에게 이 올무를 건다 소리입니다. 우리에게 걸렸다 소리입니다. 걸리면은 다 밟으면 더 아프거든요. 더 부서져 버립니다. 또 뭘 겁니까? 이 소리가 자꾸 틀을 만들어요. 요즘은 틀도 얼마나 큽니까? 한번 딱 걸리면은 막 뼈가 부러지는 거 아닙니까? 틀을 만들었습니다. 또 우리 뭐냐? 이 사단이 계속 우리에게 함정을 씌워버린다. 뭐 가지고요? 세상 것을 가지고서. 오늘 여러분이 여기 빠져나와야 됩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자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여기에 머물 이유가 없다 소리입니다. 빠져나왔기 때문에. 자, 그러면 두 번째 보세요. 인간의 고통은 왜 시작되었습니까? 성경은 명확하게 여기서 답을 주고 있습니다. 자, 결과 보세요. 우리는 그래서 창세기 3장 우리 1절에서 오늘 6절 말씀 또 나왔습니다. 자, 우리는 뭘 봅니까? 모든 문제의 근본을 봐야 됩니다. 아버지 때문이, 어머니 때문이다, 친구 때문이, 남편 때문이다, 마누라 때문이다. 답 없어요. 무슨 문제입니까? 자, 오늘 보세요. 이 땅에 전부 인간이 주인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주인 된 사람입니다. 내가 주인 되었는데 나도 모르게 오늘 뭐가 됩니까? 네피림이 되어져 버려요. 흑암이 잡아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단의 말을 하고서 우리 여기에서 우리 신음하며 아파야 됩니다. 여기 종로로 되어버리거든요. 우리가 속지 않을 부분들입니다. 자, 결과 보세요. 이거 간대 보세요. 요한복음 8장 4절 보면은 어디까지 가됩니까? 자, 불신자 뭡니까? 마귀 자녀라 소리거든요. 이게 무시무시한 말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불신자가 깨끗하고 의롭고 그가 모든 걸 정당해도 이는 마귀 자녀라 소리입니다. 무슨 상태입니까? 100%라 했습니다. 오늘 구만 우리 자신들입니다. 여러분이 이거 안 속으면 됩니다. 우리가 육으로 들어갑니까? 이게 속아야 돼요. 영으로 봅니까? 이걸 우리는 빠져나와 버립니다. 똑같은 건 이제 우리가 육을 본 영에 따라서 여기서 차이가 나버립니다. 구원받은 자들이 있기 때문에.
불신자 보세요. 여기 잡힌 자입니다. 마귀는 막 특징 거짓말을 잘합니다. 뭐 것으로 내 것으로 합니다. 이간질을 잘합니다. 그는 뭡니까? 우리 영혼을 죽이는 살인자라 했습니다. 모든 게 자기 욕심을 따라가 버립니다. 결과 보세요. 그 결과 에베소서 2장 우리 1절에서 2절 말씀대로 뭐라 합니까? 이 세상 풍속을 따르면 반드시 이러는 마귀의 종노릇을 갖다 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게 불신자입니다. 우리 과거 신앙 보세요. 복음 모를 때는 우상 숭배하지 마라, 제사 지내지 마라. 답은 안 줬잖아, 그죠? 지금 우리 마음 답을 주거든. 왜 제사 안 되나 설명을 해줍니다. 답을 주거든요. 우상 숭배 원인을 알게 되고 답을 주면은 안 합니다. 이게 실제잖아요. 자, 그래서 결과는 이것 때문에 어디까지 가면 사도행전 오늘 10장 38절 말씀 보면은 뭐랬습니까? 마귀에게 눌린 자가 돼 있다. 이게 여러분 세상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이게 답을 주는 그분의 자녀, 우리는 여기서 빠져나와서요. 여기 답을 줄 자녀들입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는 우리가 어떻게 해결되었는가? 우리는 해결 받았습니다. 우리는 뭡니까? 이 예수님이 그리스도란 분명한 답을 가진 오늘 그분의 자녀들입니다. 자, 오늘 몇 가지 나왔습니다. 이 교재를 내가 두고 하는 소리입니다. 자, 오늘 이사야서 53장에 뭐랬습니까? 이미 구약에 예수님 십자가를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자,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인생 문제를 그분이 이미 끝내셨다 소리입니다. 끝냈습니다. 여러분 믿으셔야 돼요. 그래 뭡니까? 이 그리스도가 우리 모든 십자가에서 우리 인생을 끝내신 분이다. 오늘 그 증거가 뭡니까? 자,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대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자, 내가 하나님 만난 참된 그분이 선인자를 고백을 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떠나서 만나면 끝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나면 하나님 만나면 끝나는 시간입니다. 두 번째 뭐냐? 자, 요한일서 우리 3장 8절 말씀대로 오늘 그분이 만왕의 왕이 되셔가지고 우리의 모든 흑암의 세를 끝내신 만왕의 왕이 되신 분입니다. 이분을 믿으면 됩니다. 세 번째는 뭐냐? 이 예수님이 로마서 8장 2절 말씀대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저주재앙을 끝냈습니다. 맞습니까? 이분이 제사장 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걸 보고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라 소리입니다. 우리가 이 예수를 구주로 영접합니까? 그분의 자녀가 되어버려요.
이게 실은 복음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자, 그러면 네 번째는 당신의 고통은 어떻게 되었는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는 기억하세요. 요한복음 19장 32절입니다. 다 이루었다. 여러분들이 이걸 계속 고백가 문제 왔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입니다. 다 이루었습니다. 우리 그러면은 그 이루신 속에서 문제는 전부 나를 위한 기회고 답입니다. 그러나 안 끝났습니까? 문제로 보이거든요. 우리는 뭡니까? 모든 것은 그가 이루신 문제 우리는 답을 찾는 시간입니다. 증거거리라 소리입니다. 이게 실은 나예요. 자, 보세요. 그래서 로마서 8장 1절에서 이런 말씀 우리는 주님께서 모든 죄에서 우리를 완전히 해방시켰습니다. 그럼 보세요. 그럼 우리의 문제는 뭡니까? 복음 안에서 봐야 돼요. 맞죠? 홍여름이 길을 가다 다리를 넘어져서 다리를 다쳤다. 예의시 재수 없습니까? 복음 안에서 보면 전부 내가 이거 안 묶이면 되거든. 사람은 자꾸 내가 이제 꿈다리가 안 좋아가지고 저 사람 자꾸 원망을 하고 그러면 끝이 없어요. 끝내신 복음이랐습니다. 우리가 복음의 답을 가지고서 어떤 건 묶이지 말라 소리입니다. 다 해방받 우리는 그래서 생각의 치유를 받았습니다. 해방받은 신분이 맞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뭡니까? 요한복음 2장 1절에서 오늘 11절 말씀이 나왔는데 무슨 축복이죠? 1장 2절입니다. 1장 2절이 나왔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이 예수를 영접한 오늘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요게 납니다. 여러분의 신분은 여러분이 시험자 딴 그 신분이 아니고 하나님의 핀이 은혜를 준 신분입니다. 우리 늘 여러분의 신분과 권세 속에서 나를 붙잡으세요. 나는 안 망합니다. 그가 나를 피로 가지고 구원받는 자녀입니다. 자, 그러면 다섯 번째 보세요. 뭐라 했습니까? 지금부터 어떻게 시작합니까? 시작입니다. 자, 오늘 베드로전서 우리 5장 7절에 8절 보면은 뭐라고 했습니까? 과거 우리 주인은 누굽니까? 사단 마귀 귀신입니다. 지금 보세요. 이제는 자, 사단이 우리에게 자꾸만 여러분에게 염려거리를 갖다 줍니다. 맞죠? 우리 여기 안 속으면 되어져요. 왜 내가 염려합니까? 내가 주인 되니까 염려합니다. 맞지요? 자꾸 주인을 바꾸세요. 나는 주인이 아닙니다. 오늘 그리스도가 주인 되십니다. 나는 염려는 주께 십자가에 맡깁니다. 나는 안 할랍니다. 주님 지세요. 사단 이가 떠나라세요.
결과는 뭡니까? 우리의 고백은 여기 들어가 봐야 된다. 내 모든 삶 속에서 계속 이 그리스도가 이루는 인생의 주인됨을 고백하는 것만이 참된 시작입니다. 결과 큰 싸움이 우리 자신과의 싸움 아니겠어요? 항상 자신과 삽니다. 이것만 이기면 다 이긴 시간입니다. 축복의 시간 맞기 때문에. 자, 오늘에서 우리의 중요한 부분이 하나님께서 요한복음 2장이 나왔습니다. 예수님이 가나 온잔치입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스스로가 질문해 봅시다. 내가 내 예수님의 삶의 주인을 납니까? 아니면은 그래도 손님입니까? 주인입니까? 이거 바꿔야 돼요. 만약에 내가 예수님도 예수님이 나의 인생에 내 삶의 주인, 손님이 맞다면은 그분은 꼼짝도 안 합니다. 내가 해야 되거든요. 우리는 뭐냐? 내 모든 삶 속에서 나는 예수를 내가 손님이 아니고 주인 되면 계속 찾아내세요. 주인 되면은 그분 일을 하신다 소리입니다. 이 축복입니다. 우린 여기서 안 끝납니다. 우리 삶 어디 가야 됩니까? 1장 8절 속에 들어갑니다. 내 인생의 목적 방향이 바뀌었잖아요. 맞죠? 저는 참 하나님 감사한 부분이 내 인생의 삶 목적 방향이 바뀐다는 게 참 축복이에요. 이제는 내가 복음을 위해서 그 나라에 위해서 내 모든 삶이 들어가 버립니다. 우리 삶 자체가 오늘 증인의 삶이기 때문이다. 요게 나인 것입니다. 자, 오늘 결론이 나왔는데요. 나의 삶의 방법이 이제는 바뀌어야 됩니다. 우리의 방법입니다. 어떻게 바뀝니까? 우리만이라도 고백합시다. 우리 마태복음 오늘 4장 19절에 주님 뭐랬습니까? 나를 따라오라 했습니다. 우리만이라도 계속 여러분이 내가 살고 살아야 되는 말씀을 따라가십시다. 주님 뭐랬습니까? 그럼 반드시 너는 사람 살리는 어부가 될 것이고 했습니다. 지난주에 어느 권사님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목사님, 이제 내가 다락방 해도 되겠습니까? 다락방 하십시오. 지난주 메시지가 없으면 거울 보고 했는데 거울 보고 하면 됩니다 했어요. 하나님 내게 말씀 줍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것이 내가 사는 시간입니다. 만약 여러분에게 보세요. 현장에 있어 보세요. 말씀 받는 눈빛이 바뀌고요. 이미 여러분 이 메시지가 전부 내 것으로 스며듭니다. 이걸 내가 준비해 놔면 이미 그게 내 응답이에요. 내가 말씀 따라가는 이것이 먼저 내 축복이 됩니다. 내가 변해버리거든요. 이게 답니다. 그럼 보세요. 우리는 뭐냐? 우리가 마가복음 3장 13절에서 오늘 15절 말씀처럼 이 축복입니다. 우리는 뭡니까? 주님과 함께하는 축복입니다. 이게 바로 임마누엘의 oneness입니다. 그럼 보세요. 하나님 다 우리는 뭡니까? 전도가 되어지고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는 축복이 일어나겠지요. 그래서 우리는 늘 저는 여러분 부탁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결국은 뭐라고요? 영혼을 살리는 축복이다. 우리가 이 말씀 붙잡으시고 고통 예방을 이걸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증인 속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같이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서 우리 합심으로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자녀 삼아주시고 복음 안에 부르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과거의 고통이 이제 복음 안에서 인생의 해답이 되어지게 하시고 증거가 되어지게 하시고 발판이 되어지게 하시고 메시지가 되어서 여기저기 쓸 수 있는 우리 모든 자 되어지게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